지금 지금 좀 귀엽나요?
무슨 일이야?
같이 먹을까요?
팬들 앞이야. 우와!
오!
취해야 돼. 만취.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저희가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러 피키캐스트에 드디어 입성하였습니다.
와! 이거레알의 멤버 베리님이 저희의 엄청난 팬이래요. 그래서 오늘 그분을 뵈러 왔습니다.
베리님이 저희의 얼마나 오랜 팬인지 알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해 주셨대요. 한번 보고 올까요?
안녕하세요, 베리.
안녕하세요.
난생처음 연예부 기자가 되어보았다. 그거에 이제 베리를 초대하려고 했고요.
한문식 씨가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갑자기요?
갑자기.
그런 것만 좀 하실 수 있도록 이십오 일 이후로 촬영 들어갈 것 같아요.
어머, 웬일이야. 우리 애들 이십사 일에 쇼케이스 하거든요. 피곤한데 괜찮을까? 우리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닐까? <laughs> 의자를 바디프렌즈 안마 의자로 좀 편안하게 이제 조금. 아, 어. 이번 생에 오늘 다 쓰는 것 같은데 약간 불안한데? 아, 내 인생 많이 남았는데.
저희 엄청난 팬이시네요.
저 정도일 줄 몰랐어요.
제작진분들이 정말 짓궂어요. 베리님은 오늘 저희가 오는 걸 모르겠다고 합니다.
완전 완전 아예 진짜?
게스트가 누구인지를 모르네.
씨아이엑스와 피키캐스트가 함께하는 성덕 특집 이거레알 바로 보시죠.
아, 아, 어. 어, 근데 편의점 음식인데 편의점 물건이 없네요?
아, 편의점 물건이 들어올 거야.
아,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편의점 음식 꿀조합 찾기 해볼 건데 저희가 부탁드린 편의점이 있죠?
지에스 이십오 시의 팝콘 강정을 골랐고요, 일단. 올리고당, 그리고 물엿, 프라이팬, 프라이팬.
재료 이름을 하면 되는 거니까 편하게.
제가 설명하듯이 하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어! 아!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난생처음 최애와 요리를 해보았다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 왠지 이상하다고 했어. 내까짓 게 뭐라고 내가 요리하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이상하다고 했어, 생각만 해도. 어, 너무 반갑습니다. 어, 제가 진짜 유튜브로 보는 분들이.
와우! 씨앗 강정 타임이 왔습니다.
오늘 또 씨앗이들이다. 어, 괜찮겠습니다. <laughs> 괜찮을까요, 여러분? 살짝, 정말 살짝 됐습니다, 여러분. 아자! <laughs> 일단 먼저 견과류를 볶아야겠죠? 멤버들 생각하면서.
진영이, 승훈이, 용이,
네, 어, 어, 이렇게
너무 많은데?
현석이, 비엑스.
또 칼질을 잘하시는 멤버가 있을까요?
요리하면 또 비엑스라서.
아. 네네. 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비엑스가 대추를 썹니다. 어머, 그, 눈치 없는 대추씨.
안 썰려요.
어, 나였으면 내가 알아서 기어 나왔지. 어, 비엑스님이 또 우리 씨아이엑스의 최약체라고 하던데.
맞죠.
네, 격한 춤 소화하는데 무리 없으신가요?
힘이 또 안 들어가가지고.
춤추는데 힘이 안 들어간다.
아, 춤출 때 힘이 없는 편이라.
영혼으로 춘다.
그죠.
아.
굳이 힘을 써야 되냐.
영혼, 영혼을 담아서 이렇게 춘다.
네.
근데 요즘 네.
오, 오. 이거레알. 그럼 한번 볶아볼까요?
인덕션은 켤 줄 알아야죠.
오, 정말요? 네, 기대해보겠습니다.
제가 요리는 못하지만.
허, 인덕션을 켰습니다. 인덕션 광고주 여러분! 이렇게 인덕션이랑 잘 어울리는 사람 찾기 힘듭니다. 네. 네, 한번. 승우님이 연습생 생활이 굉장히 또 길었다고 들었어요.
네.
가장 기뻐하셨던 분은 누구셨을까요?
엄마, 아빠, 제 친동생, 비엑스 형이요.
네.
으아.
아, 눈빛이 이거였구나.
알지?
자꾸 눈 이렇게 흘낏흘낏 하길래 나를 친가족에 넣어달라. <laughs> 저 이제 시럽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근데 닭강정에 시럽이 들어가요?
아, 이게 이제 씨앗강정. 사드릴게요, 제가. 네. 사드릴게요, 사드릴게요.
아, 씨앗 강정.
네. 네네. 안에 또 있을 것 같아요. 설탕을 한번 녹을 때까지 그냥 두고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지나.
비엑스님은 작곡이 특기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맞습니다.
한번 자작곡이나 랩 한 소절.
자작 제목이 지나치게 아름다워 라고.
지나치게 아름다워?
네, 제가 베리님이 손을 잡고
네.
와우.
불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거 하나, 둘, 셋, 넷.
지나치게 아름다워 babe. Yeah.
Yeah.
너를 보면 나도 모르게 yeah.
Yeah.
내일보단 오늘을 중요시해. 내 폰에 담긴 알람벨은 잠시 꺼둘게. Yeah.
어, 잠깐만, 저 진정 좀 하고 올게요. 와! 네, 한번 이거를 그냥 그대로 넣고,
우와, 이게 씨앗 강정이에요, 그러면?
네, 이제 이게 뭉쳐지는 것 같아요. 이걸 넣고, 승우님은 또 진짜 보기 드문 얼굴을 가지고 계시면서 그렇게 얼굴을 막 쓰신다고.
어.
우리 팬들을 위한 짤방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우, 그럼요. 저희 팬분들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죠.
네네네. 한번 여기 가운데서 한번.
네.
기쁨!
아, 기뻐라.
기쁨이!
<laughs>
격렬한 기쁨!
팬들 앞이야. 우와!
슬픔. 액션.
트하요? 죄송해요. 아, 이거 너무 못 살렸어요.
아, 전 지금 이미 슬퍼가지고.
어떡해요?
<laughs> 잠시만 좀 끊었다 갈게요. 또 네, 현성님과 그리고 용희님과 함께 씨앗 호떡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음, 네, 먼저 이 인스턴트 건조 이스트를 먼저 넣어야 됩니다.
오, 이걸 어디서 배우는 거죠?
아까 그 설명서에 있길래.
아, 아, 그럼 오늘 저희는 현성님만 믿고 가도 될까요?
아, 저만 믿어주세요.
네. 아, 그럼 저희 오늘 요리 선생님 현성님으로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타이틀 바꿀게요. <laughs> 현성 선생님과 함께하는 네, 요리 교실로 타이틀 바꿨습니다.
요리교실. 아, 잘 들었습니다.
네, 아!
예.
CIX의 푸드파이터로 유명하신 현성님께서 한 번에 가장 많이 먹어본 기록.
좀 어릴 때였어요, 근데.
지금도 어리시죠?
네, 아, 중이 때인가?
몇 살 때요?
네.
라면을 네 봉지를 끓였는데 영화를 좋아해서 집에서 영화 보면서 혼자서 다 먹던 것 같아요.
또 영화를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자신 있는 영화대사 한번.
네. 그 아이언맨 원의 원 마지막 장면에 나오는 <laughs> 이제 기자회견에서 자기 아이언맨이라고 밝히는, 되게 짧습니다.
네네.
한 일 초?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좀 유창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아, 좋습니다. 네.
레디 액션.
I am Iron Man.
어. 우리 용희 씨도 또 그렇게 시리얼을 좋아하신다고 저희가 그래서 또 호떡과 매우
네네.
오.
잘 어울리는 시리얼 준비했거든요.
와.
저희 켈로그를 향해서 나에게 와라. 내가 진짜 시리얼 찐덕후다.
네.
광고 한번 가시죠. 네, 시도할게요.
들어갈게요.
자, 레디, 액션!
음.
그럼 저희 이제 볼에다가 씨앗을 넣고 이거 잼 믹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네, 한번 이걸 넣고.
어, 네.
반죽을 이제 동그랗게 빚어야 됩니다.
아, 네, 선생님.
재밌겠다.
일단 양은
오, <laughs> 와우, 터프.
오, 냄새가.
시, 씨를 많이 넣어주세요, 씨를.
시리얼이요? 알겠습니다.
시리얼 진짜 좋아하신다, 여러분. 어, 네, 지금 말하는 순간 선생님께서 수술을 집도하고 계십니다.
이거. 자, 이때 이제 살짝 부족한 이제 반죽을 좀 넣어주면 됩니다.
네네, 오케이.
어, 잘 나간 거.
이게, 이거 만두가 아니잖아요?
오, 됐다, 됐다, 됐다. 너무 예쁘다.
이거 이제 베리님 선물이에요.
와!
베리님 드시라고 제가 크게.
아, 이걸 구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네?
가져가야 돼.
네,
아니, 우리 또 현성님 막내잖아요, 팀에서.
네, 그쵸.
어, 이 형은 나보다 좀 동생 같다. 귀엽다.
음, 저는 이제 비엑스 형 가끔 이제 좀 막내같이 귀여운 면도 많이 있어서 귀여운 형인 것 같아요.
막 깨물어주고 싶다.
귀여운 형인 것 같아요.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우!
네, 오늘 요리 교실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네.
오늘 저희 수강생들
네.
야, 네, 선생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저는 한번 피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피자요?
네, 화이팅.
파이팅!
네, 화이팅 합시다. 또띠아를 먼저 구워야 돼요.
아, 또띠아를 먼저.
네.
또 진영님 팬들 사이에서 되게 연습벌레로 유명하시잖아요.
네. 네.
지치지 않고 계속 계속 연습할 수 있는 네, 그런 원동력이 뭘까요?
네.
뭐 갑자기 굉장히 시사 인터뷰 같죠?
그러니까요. 네. 꿈이랑 목표만 있으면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적으셨죠? 피디님 적으셨어요? 그러니까 바람과 힘찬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이런 느낌?
네네.
하얀 천이랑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꿈이랑 목표만 있으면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좋습니다. 그럼 또띠아가 구워지는 동안 우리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꿀, 또 다진 마늘이 필요해요.
사실 이것도 필요가 없어요. 왜, 왠지 알죠? 이미 여기서 지금 꿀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받으면 되거든요, 사실. 근데 불필요하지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레알 꿀 떨어집니다, 여러분 진짜. 섞어줍니까?
잠깐만요, 또띠아 탈 것 같아요.
어머머머, 또띠아 생각 못했다. 어, 적당하다. 적당하다. 진영씨, 그쵸? 어.
맛있게 잘 구워지고 있어요.
오.
이건 막 바르면 돼요.
아, 막 바르면 돼요?
네, 이렇게 막 하면 돼요, 이것도.
어, 막 한 거 치고 너무 예쁜데?
이렇게
<gasps> 여러분, 지금 완성됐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후라이팬에 넣어가지고 굽도록 할게요. 우리 또 화보 굉장히 잘 찍으시잖아요. 그래서 화보 찍을 때 중요한 건 이거다.
알맞는 컨셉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취하면 됩니다.
즐기는 정도는 안 되는 거죠?
취해야 돼요.
취해야 돼요.
만취.
<laughs> 만취, 오케이.
취해야 돼요. 만취.
씨아이엑스의 신곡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거를 또 우리 진영님이 음악 중심 느낌으로 한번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 이천십구 년 하반기 최대 기대주 CIX가 한 편의 영화 같은 무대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무비 스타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아, 아직도 덜 녹았어요. 어, 너무 고맙다 치즈들아. 고마워. 우리 팬분들이 진짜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귀염귀염한 모습들 막 많이 보여주다가 또 그게 무대만 올라가시면 막, 아, 막 이런
음, 지금 지금 좀 귀엽나요?
본인 숨 쉬는 거 귀여운 거 아시죠?
귀여워요?
어. 베베 혹은 배옵으로 팬분들께 우리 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멘트 한번.
네. 네. 진영이가 <laughs> 요리를 이렇게 했어요. 같이 먹을까요? 제가 요리를 했습니다. 먹으러 옆으로 오세요.
아, 네, 베베가 만든 씨앗 피자입니다. 네, 완성.
완성.
아. 여러분 진짜 믿기지 않는 식탁이 나왔어요.
와, 이게 저희가 만든 거예요?
그니까요.
와, 대박이다.
하나하나 진짜 장인의 손길로 만들어주신 음식들이거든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거 드시고 싶으시면 해서 드세요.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 편하게 먹어보면서 우리 CIX 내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가만히.
어떤 그룹인지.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희 씨아이엑스는 Complete in X라고 미지수의 완성.
와우.
저희 앨범의 타이틀곡인 무비 스타는 어반 팝 장르, 도시적인 힙합 느낌, 유니크함,
어, 잠깐만. 그럼 지금 이 타이틀 한 곡 안에 지금 어반 팝 담아있지? 몽환적이고 신비로우면서 진짜 미...
뷔페죠, 뷔페.
와, 이거 진짜 뷔페다. 한상차림.
그렇죠.
또 CIX 제가 처음 들었을 때 독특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룹명이. 다른 그룹 후보들이 좀 있잖아요. 이름의 후보들이. 네, 어떤 게 있었나요?
티에이치에스라고 Thanks의 약자입니다.
팬 여러분들께 아, 감사하다는 의미로.
네네. 네, 하나 더 있었는데 함께 한계를 뛰어 <laughs>
네. 어, 잠깐만요. 기대된다. 이거 좀 기대된다.
함께 이제 한계를 뛰어넘는 다섯 소년들이라는 의미를 가진 반월 소년이라는.
네. 음. 잠깐만, 승훈 씨 표정이 씨아이엑스라서 다행이죠. 아, 팬분들이 그리고 계속 씨앗이들, 씨앗이들 이러더라고요. 우리 CIX 팬덤에 네, 애칭을 붙여준다면?
뭔가 비슷한 느낌의 새싹이나 열매가 좀 보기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아, 어, 너무 귀엽다.
네.
새싹이들, 열매들. 씨앗이 열심히 막, 어? 막 열심히 땅 밑에서 막 고군분투해서 새싹을 이렇게 올려주는 것처럼 자랑스러운 팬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멋있는 가수가 되겠다.
와! 완벽했어요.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어, 네. 어떤 거?
베리님 본명이 어떻게 되세요?
주영입니다. 네.
주영.
주영, 주영 누나, 주영 누나.
네. 어, 네. 어, 밤에 맴돌 것 같으니까 그만 말하세요.
성이 성이 어떻게 되세요?
저 성, 성까지 밝히면 전 김...
공이세요, 공?
아니요.
공.
아,
공주인 줄 알아가지고
잠깐만, 이거 누가 시켰죠? 아, 고맙다고요.
안 시켰어요.
이거레알. 저희 오늘 어떠셨는지 한번.
피키캐스트에 저희 멤버들과 이렇게 또 나오게 돼서 정말 정말 너무 즐거웠고 오늘 이렇게 주영 누나랑 같이 또 이렇게 촬영을 해서 굉장히 뜻깊고 굉장히 재밌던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저희가 더 감사하죠.
어, 항상 뭐 연습 끝나고 유튜브 보면서 뭐 피키캐스트 엄마가 잠든 후에 보고 즐겨봤었는데 이렇게 피키캐스트에 불러주셔서 모든 스태프분들께 영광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더 더 더 더 영광이에요.
아니, 너무, 너무 맛있었고요. 베레님이랑 같이 만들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긴장 좀 많이 했는데 주영 누나께서 진행을 너무 잘해주셔갖고 편하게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주영 누나 아이 컨택 삼 초 갈게요.
감사합니다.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요. 방송을 못 끝내요, 그러면 심장마비 걸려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네.
그리고 맛있는 음식 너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엄잠후 잘, 자주 보거든요. 다음에는 엄자무에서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고 여러분 정말 이건 정말 리얼로 몰랐거든요. 과분한 시간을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 명의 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여러분 아시죠? 열심히 스밍 돌리고 아시죠 여러분? 핸드폰 원래 스밍 돌리라고 산 거예요. 아시잖아요. 더 이상 말은 댓글로 쓸게요 여러분. 우리, 우리끼리 아는 방법이 있어요.
저희 CIX의 따끈따끈한 데뷔곡 무비 스타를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CIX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다음 컴백에서도 피키캐스트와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고 싶습니다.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만나요.
너무 아쉽지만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둘, 셋! 지금까지
씨아이엑스였습니다.
안녕. 아, 이거 팬들 사이에서 유행하겠는데요, 레시피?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유행하지 마십시오. 절대 유행하면 안 됩니다.